이전 영상을 선생님이 너무 금방 끊었지. <laughs> 문제를 계속 풀라고 그랬는데요. 설명이 부족해가지고 어, 팔 페이지 다 잘 풀고 오셨죠? 그래서 이제는 구 페이지 갈 거예요. 구 페이지에 보시면은 유한 집합이랑 무한 집합이 있는데요. 얘들아, 무한도전 다시 시작한다고 했는데 시작했니? 아직 안 했죠? 음. 했나? <laughs> 무한도전이 원래 계속 계속 도전을 했잖아. 끝이 없이 도전을 하는 걸 무한이라 그래요. 그래서 집합도 마찬가지로 무한집합은 끝이 없는 집합을 무한집합이라 그러고요. 유한집합이라고 해서 이거는 끝이 있는 애예요. 그래서 개수가 정해진 애를 유한집합이라 그래요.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걸 우리가 공집합이라 그러는데요. 우리가 아까 배웠잖아. 집합 이런데 일, 이, 삼, 사 이렇게 쓰면 그게 집합이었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을 수가 있어. 근데 선생님이 너네 틀리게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 끝에 조그만하게 이렇게 써놓고서 얘들아 이거 집합 안에 뭐 원소가 있니 없니 이렇게 물어봤어. 그랬더니 너희가 아, 선생님 집합 안에 원소 없는데요? 이랬는데 사실 여기 일 있잖아. 이렇게 속이면 안 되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 집합에 아무것도 없다는 표시를 나타나기 위해서 이렇게 짝대기를 짝 그어줘요. 그래서 봐봐. 요거는 우리가 괄호로 이렇게 나타낸다 그랬잖아요. A라는 집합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걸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요. 이해 가시나요? 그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A라는 집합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거를 공집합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타내기도 해요. 선생님 여기는 왜 괄호 안 해요? 왜냐면은 여기에 괄호가 이미 있잖아. 괄호가 이거 동그라미 표시를 했잖아. 이게 이미 있어서 괄호는 안 해요. 그러면 이거를 너네들 되게 많이 헷갈리는데 선생님이 헷갈리지 않게 설명을 잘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있잖아. 어, 집합 B에 사과라는 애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포도라는 애도 있을 수가 있고요. 음, 너무 귀찮은데? 그 다음에 내가 마음대로 모양은 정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런 애도 있을 수가 있어요. 어, 선생님 이거 공집합이잖아. 아니야. 여긴 이런 모양이 들어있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이걸 어떻게 나타내냐면 집합 안에, 왜냐면 요거 괄호로 나타낸댔잖아. 이 안에 사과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포도도 들어있고 비슷한가? 어, 그 다음에 이런 애도 들어있을 수 있어요. 뭔지 이해 가세요? 지금 아무것도 없는 애는 이렇게 나타냈잖아요. 근데 C라는 집합 안에 이런 모양이 들어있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너네 시험에 많이 틀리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은요, 이런 거는 너무 그리기 힘드니까 알파벳이나 숫자로 나타내는데 공집합만 유일하게 너네 헷갈리라고 이런 식으로 집어넣기도 해요. 그럼 이거 공집합 아니에요. 어떻게? C라는데 요거 요거 모양 있잖아요. 이 모양 안에 이런 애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어, 그래서 얘는 공집합인데 얘는 공집합 아니야. 이거 집합 안에 이런 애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집합 안에 이 B라는 집합 안에 원소가 세 개가 들어있잖아요. 나는 개수만 알고 싶어. 그래서 개수를 우리가 넘버의 약자인 B라는 집합의 개수만 알고 싶어요. 이렇게 나타내요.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들어있으니까 이거 세 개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A라는 집합 안에 일, 이, 삼이 들어있어요. 그럼 또 똑같이 들어있지? 그럼 A라는 집합의 개수는 세 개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이해 가세요? 그러면 얘들아, 방금 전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거 있었잖아. 헷갈리니까 알파벳을 좀 바꿀까? D라는 집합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은 D라는 집합 안에는 개수가 영 개 이렇게 쓰면 돼요. 이해 가시나요? 근데 C라는 집합 안에는요, 이런 애가 하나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C라는 집합 안에 개수는 한 개 이렇게 쓰셔야 돼요. 어, 이거를 시험 때 너희가 되게 많이 헷갈려요. 그 다음에 부분 집합이라고 있는데 부분 집합은 말 그대로 부분을 나타내는 집합을 부분 집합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A라는 집합 안에 내가 이렇게도 묶을 수 있고 이렇게도 묶을 수 있고 이렇게도 묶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도 묶을 수 있고 이렇게도 묶을 수 있고 이렇게도 묶을 수 있잖아요. 얘네들을 다 부분 집합이라 그래요. 무슨 얘기냐면은 A라는 애 안에 집합, 나 이렇게 묶었잖아. 그러면 이렇게 나타냈을 거거든. 얘는 얘 부분 집합이에요. 부분 집합은 우리가 원소랑은 다르지? 그래서 말발구 모양이라고 해서 그때 포크 모양, 삼지창 모양 아니고 말발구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내요. 역시 이거는 집합이 이 집합보다 크니까 집합과 집합 사이에서만 나타내요. 그래서 이렇게 말발구, 말발구 모양으로 나타내요. 어, 만약에 A라는 집합이 있는데 B가 이렇게 크게 있잖아요. 그러면 A라는 집합은 B에 모두 속하잖아. 그럼 B, B라는 집합이랑 A라는 집합, A가 B 안에 속해 있는데 B가 전부 다 속해, 아, B 안에 A가 전부 다 속해 있고 크다. 이렇게 나타내요. 우리 이거 요부랑 비슷해. 근데 거꾸로는 역시 안 나타내요. 그래서 A는 B에 포함된다. 이렇게 말을 해요. 또는 A를 B의 부분 집합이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럼 집합이 아닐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얘 D는 얘의 부분 집합이 아니죠. 그러면 D는 A의 부분 집합이 아니다. 오른쪽에서 왼쪽. 음. 이렇게 나타내요. 그러면 있잖아, 얘들아. 공집합은 아무것도 없는 집합을 말을 하잖아요. 방금 전에 얘 A라는 애에 내가 일, 이, 삼 들어있는데, 아우, 요거 쓰면 안 되지. 선생님 다시 쓸게. A라는 애에 일, 이, 삼이 들어있는데요. 그러면 A라는 애의 부분집합 일 만들 수 있고요. 그럼 같다가 아니라 이렇게 되겠죠. A라는 애의 부분집합 이도 만들 수 있고요. A라는 애의 부분집합 삼도 만들 수 있고요. 그다음 A라는 애의 일, 이도 부분집합으로 만들 수 있고요. 선생님이 이렇게 묶으면 되잖아. 그치? 그 다음에 A라는 애의 일, 삼도 부분집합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라는 애의 이, 삼도 부분집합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부 다 일, 이, 삼도 근데 얘들아 이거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에 속하잖아. 그러니까 A라는 애는 자기 자신에 속해요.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거 말고도 있잖아. 아무것도 없는 거, 요 집합 안에 선생님이 아무것도 없지만 이렇게 집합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나타냈잖아요. 그래서 모든 집합에는 아무것도 없다를 우리가 만들 수 있어. 그래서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에요. 요거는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얘들아, 예를 들어서 선생님은 용돈이 십만 원이야. 근데 나는 그럼 십만 원 쓸 수 있고 구만 원 쓸 수 있고 팔만 원 쓸 수 있고 칠만 원 쓸 수 있고 전부 다 써서 빵원이 될 수도 있죠. 너희는 용돈이 만 원이야. 그러면 구만 원은 쓸 수 없어요. 하지만 만 원 쓸 수 있고 빵원 될 수 있죠. 우리 누구나 빵원이 될 수 있어. 그래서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은 공집합이 될 수가 있어요. 됐나요? 그 다음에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있거든요. 일보다 이가 크고 이보다 삼이 커요. 그러면 중간에 생략해서 일보다 삼이 커요. 이거 만들 수 있죠? 집합도 마찬가지로 A 집합이 B의 부분집합이에요. B 집합이 C의 부분집합이에요. 그러면 요거를 이어서 A의 부분집합, A라는 애는 C의 부분집합이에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이해 가시나요? 그러면 자 보자. 어, 진도 나가기 전에 선생님 하나만 더 정리할게요. 여기 너네 되게 많이 헷갈리거든. 근데 고삼까지 나오니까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잘 보세요. 어, 아무것도 없는 집합이 있어요. 그래서 걔가 A라는 집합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A라는 집합을 나는 공집합으로 나타내고요. 이거는 아무것도 없는 텅텅 비어있는 괄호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 근데 이거의 개수는 그러면 A라는 애의 넘버 개수는 영 개예요. 근데 B라는 집합이 있는데 이 안에 얘가 들어가 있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은 B라는 집합은 이런 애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요거 쓰면 안 돼요. 그래서 B라는 집합의, 아유 뭐야. <laughs> 다시 쓸게. B라는 집합의 넘버는 한 개예요. 이거 두 개 차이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럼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어, 무한집합이랑 유한집합으로 구분을 하래요. A라는 집합은 x bar x는 일 이상 십오 미만의 소수래요. 그럼 우선 이거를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면은 소수는 뭐랬어? 일과 자기 자신, 그러니까 약수가 두 개이네. 일은 약수가 하나예요. 이는 두 개, 삼도 두 개, 사는 세 개라서 안 돼. 오는 두 개, 육은 하나, 둘, 셋, 네 개라서 안 돼. 칠은 두 개, 팔은 하나, 둘, 셋, 넷, 네 개라서 안 돼. 구는 세 개라서 안 돼. 십은 하나, 둘, 셋, 넷, 네 개라서 안 돼. 와, 많다. 십일은 일과 자기 자신 두 개라서 돼요. 십이는 아 너무 많아 안 돼. 십삼은 되고요. 십사 안 돼. 이로 나눠져. 십오, 삼, 오, 십오 아, 나눠져서 안 돼요. 이렇게 돼요. 그치? 그러면 얘는 끝이 딱 났잖아요. 그래서 얘는 유한집합이고요.
그러면 얘 개수, A 집합의 넘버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예요. 됐나요? 그 다음 B라는 애는, 아, 똑같이 A라고 나왔네. <laughs> 좀 바꾸고 싶은데 A는 X bar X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자연수. 얘들아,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그러면 뭐 이분의 일? 이거 자연스럽지 않잖아요. 자연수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공집합 또는 하나도 없다. 근데요, 아무것도 없지만 이거는 우리가 셀 수 없어. 한 개도 없다 이렇게. 그래서 얘는 유한집합. 그리고 이거의 개수는 영 개. 됐나요? 그 다음에 A라는 집합 X bar X는 백보다 큰 자연수. 백보다 큰 자연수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치? 백보다 큰 자연수, 자연수 숫자가 백일, 백이, 백삼. 최소한 우리 세 개는 써줘요. 이렇게 점점점 끝이 안 나죠? 그러니까 얘는 무한 집합. 됐나요? 음. 그 다음에 A라는 애는 A, B, C. 이거 집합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이 안에 원소로 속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그 다음에 B, C라는 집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A, B, C라는 집합이 있어요. 이쪽이 더 크죠? 근데 집합과 집합 사이에 포함, 얘가 다 포함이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말발굽 모양으로. 그 다음에 A, B, C, A, B, C. 자기 자신이 포함된댔죠? 그러니까 이렇게 부분 집합. 어, 그리고 A라는 집합이 X bar X는 십의 배수래요. 그러면은 십의 배수니까 십, 이십, 삼십, 점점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B라는 집합은 X bar X는 오의 배수래요. 그러면 이거는 오, 십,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왜 이렇게 많이 썼냐고요? 옆에 거랑 맞추려고요. 됐나요? 음. 그러면은 A라는 집합이 B라는 집합에 십, 이십, 삼십 여기 십, 이십, 삼십 들어가죠? 그러니까 B라는 집합이 더 크다. 됐나요? 그러니까 B라는 집합은 A라는 집합에 둘 다 집합이라서 말발굽 모양하고 포함되지 않는다. 됐나요? 이거 얘들아 이렇게 쓰면 안 된다 그랬어요. 말발굽 모양이건 요거 이거 삼지창 모양 포크 모양이건 다 오른쪽을 향해 있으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는 집합은 A라는 집합이 뭔지 몰라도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B라는 집합은 B라는 집합 자기 자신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어, 그러면은 이거 여기까지 풀고요. 십 페이지 넘어가고 십일 페이지 문제 먼저 풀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구 페이지 문제 풀고 돌아옵시다.